어, 구월 일일부터였죠. 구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거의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가까이 한 달 구월 거의 끝나가는데, 아, 심각해요. 많이 심각해요. 이게 왜 자꾸 이런 식으로 심각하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계단식 하락을 하기 때문에. 계단식 하락. 그냥 쭉 내려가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게, 그게 진짜 힘든 거거든요. 이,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락하면은 이 개미들이 가장 많이 피해를 보는 이런 차트거든요. 저도 그래요. 저도 지금 올해 들어서 일월부터 현재까지 가장 많은 손실을 보고 있어요. 구월 달에. 한 삼백만 원 넘은 것 같은데 저도 거의 코로나 때보다 더 많은 손실을 보고 있어요. 계단식 폭락 때문에. 코로나 때는 그냥 코로나 터졌으니까 쭉 내려갔으면 쭉 내려갔잖아요. 그럼 돼. 근데 지금은 이게 아니잖아. 지금 이렇게 가고 있잖아. 이렇게. 아, 심각해요. 금요일날 이십오일이었죠. 어제 금요일날 좀 반등하긴 했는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근데 왜 이렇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게 이십, 요거는 이십사일자, 이십사일자 한국 시간으로 고 나온 건데 기사가, 그러면 이제 미국 시간으로 이십삼일 날 터진 거겠죠. 바이든, 트럼프 누가 돼도 이백삼십 조 손볼 것. 아이티 공룡들 어쩌냐. 요게 그 이백삼십 조가 이백삼십 조 달러 뭐 이런 돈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법률 조항, 법률 조항 이백삼십 조 몇, 몇 항 몇 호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돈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그 이백삼십 조 몇 항인지는 모르겠어. 뭐, 뭐 이백삼십 조 전체겠죠. 폐지를 이제 주장을 하고 있어요. 바이든은. 그때 한번 미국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 미국 주식이 요 영상을 찍으면서 얘기를 했지만 역시나 바이든 지금 빅테크 기업에 압력을 가하고 있어요. 근데 트럼프도, 트럼프도 이제 지금 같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계속. 음, 여기, 여기 보면은 트럼프, 바이든 이백삼십 조 폐지 한 목소리. 뭐 이유는, 이유는 다르겠지만 뭐 그렇다고 하네요. 지금. 그러니까 트럼프도 이 반독과점법에 대해서 물론 이제 지수를 끌어올리고 싶어 하지만 여론이 너무 안 좋아. 이 아마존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지금 기계화 시키고 있기 때문에 취업이 잘 안 되고 아마존 때문에 뭐 몇만 명이 이렇게 일자리가 없어진다 이런 얘기 때문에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제, 그냥 제 생각은 그래요. 트럼프는 지수를 올리고 싶어. 근데 여론이 너무 안 좋아. 이제 대선이 코앞이잖아요. 다음 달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트럼프도 계속 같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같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제 생각엔 그래요. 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음, 좀 크게 봐야겠네요.
이 미 법무부는 이십 조 개정안을 이미 제출했어. 이십삼 일, 이십삼 일에 현지 시각. 이때, 이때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이때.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하락 이십삼 일 보면은, 요게 이십삼 일이거든요. 이때, 어, 요거, 이건 테슬라네. 나스닥. 요게 이십삼 일이잖아. 삼 퍼센트 폭락했어요, 나스닥이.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장 후반 들어가지고 이 얘기가 딱 터진 거야. 이 얘기가. 어, 미 법무부가 개정안을 제출을 했대. 그 완전 분수령이었죠. 이게 기사가 터지자마자 완전 박살이 났죠, 이때. 그러고서 이제 다시 어제, 엊그저께, 어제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요. 이제 바이든이 되든 누가 되든 그 간에 이 여론몰이를 하려면은, 여론몰이를 하려면은 이 빅테크 제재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여론 때문에. 근데 좀 다행인 거는 저는 이게 조금 시월까지는 이거 가지고 흔들릴 것 같은데 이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아. 왜냐면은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이 빅테크, 빅테크 기업 제재가 이번에 선거 유세를 하면서 나온 얘기가 아니야. 예전부터 나왔었단 말이야. 예전부터. 이거 보면은 기사 보면 이천십칠 년도 거예요. 이건 반독점 규제 세금 폭탄 아이티 기업들 이천십칠 년도 계속 나왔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로비에다가 이제 얘네가 얼마 썼다 이거 보시면은 로비 뭐 한 해 사천구백만 달러 쏟아부어. 지금도 이제 로비 며칠 전에 그 기사 나 한번 나왔었잖아요. 로비하다 걸렸다. 그 누구였죠? 그 구글인가? 몇 년 된 거예요. 몇 년 전부터 계속 예, 나오던 얘기인데 이제 선거철 돼서 유세를 해야 되니까 민심을 끌어와야 되니까 또 한 번 이거 가지고 또 터트리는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래요, 지금. 아니 미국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유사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아우 얘네 뭐 덩달아서 뭐 난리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기사를 보다가 하나 발견했는데 Thailand sue Facebook Twitter. 아니 페이스북이랑 트위터를 고소한 거예요, 타일랜드 정부에서. 아니 이, 이때다 싶은 거지. 이때다 싶은 거지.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여기저기서 타일랜드뿐만 아니에요. 딴 데 아까 또 기사를 몇 개 더 봤는데 다른 데서도 그래요. 지금 미국 빅테크 기업들 노리고 있어요. 아, 모르겠어요. 이 모르겠어요. 이때다 싶은 것 같아 그냥. 아, 좀 굉장히 여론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빅테크 쪽으로. 어, 참 그 중요한 얘기를 안 했네. 이 이백삼십 조가 뭔지를 <laughs> 다 얘기해놓고 이백삼십 조가 뭔지를 얘기를 안 했네. 이 이백삼십 조가 뭐냐면은 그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이런 아이티 기업들 면책 조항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런 거는 유저들의 책임이 있고 기업의 책임은 아니다. 크게 말해서 그런 조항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좀 두리뭉실하게 이백삼십 조가 그런 거고. 아니 근데 보면은 얘는, 얘는 바이든은 페이스북을 그렇게 싫어한다네요. 페이스북을 이제 제재하려고 하는데 트럼프는 트위터를 제재하겠대. 좀 그런, 여기 기사에는 안 나왔는데 좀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트럼프, 어, 여기 있네. 여기도 있네. 트럼프 트위터 통한 수차례 주장. 가장, 가장 큰 수혜 기업. 얘는 트위터를 그렇게 제재를 하려고 한대요. 아니 근데 트럼프가 맨날 뭐 미중무역 전쟁 하면서 뭐 관세맨이다 어쩌고 저쩌고 맨날 트위터로 난리치잖아요. 트리, 트위터만 쓰잖아요. 근데 트위터를 그렇게 잘 써놓고서는 트럼프는 트위터를 제일 제재하고 싶어 한다네. 아 왜? 아니 그럼 뭐 관세맨 드립 그거 이제 뭘로 하려고? 페이스북으로 하려고 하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무튼 트럼프는 트위터 제일 위험하고 바이든은 페이스북 지금 제일 위험한 상태. 뭐 그렇다네요. <laughs> 음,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민주당은 트위터보다 페이스북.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은 페이스북보다 트위터를 더 비난한다. 아니 참. 아니 트럼프 트위터 안 쓰면은 트위터 매니아잖아요. 트럼프가. 트럼프 트위터 빠. 아니, 뭘로, 뭘로 이제 여론몰이 하려고. 아유, 모르겠네. 뭐 생각나는 게 없네요. 어, 위챗도 뭐 안 되고 틱톡 뭐 이제 아니 틱톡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매입을 하면 틱톡 가지고 그, 그 숏폼, 숏폼이라고 하잖아요. 요새. 그 짧은 동영상 그거 만들고 그걸로 관세맨 드립하려고 하나? 왜 그런 트위터를 왜 해? 아, 모르겠네. 근데 이 중요한 거는 뭘 제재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애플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 트위터랑 페이스북은 아니니까 애플은 괜찮겠지. 아닌 거야. 아니 그거 아닌 거야. 그거 아닌 거야. 하나 내려가면은 다 내려가. 하나 폭락하면 다 폭락하는 거야. 그냥. 이번 주에 봤을 때는 구글 얘기가 제일 많았잖아요. 구글 제재에 대한 얘기가 제일 많았기 때문에 구글이 상대적으로 반등하는 날도 반등을 거의 못하고 뭐 그러고 있었는데 그렇긴 하지. 그렇긴 한데 결국에는 다 같이 내려가는 거거든. 알잖아요. 미국 주식 이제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알잖아요. 어느 정도. 그 정도는 알잖아요. 어떤 종목이 추락하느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아, 지금 저번처럼 얘기한 것처럼 fluctuation이 너무 심한데 이 아이티 기업만 가지고도 fluctuation이 너무 심한데 환율까지 미쳤어요. 환율까지. 와, 이게 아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진짜. 저도 장기적으로 대선 전까지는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않으려고 이렇게 좀 수익 매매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득을 봤어. 미국 주식에서는 이익을 봤는데 환율에서 작살났어. 그냥 환율에서. 환율에서 만약 제가 한 백만 원 정도를 벌잖아요. 환율에서 한 오십만 원이 날라가. 결국에는 환율 덕분에 더 손실이 지금 커졌거든요. 아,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환율도 이 변동폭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이번 주에 막 천오백 대 후반, 천육백 초반 이렇게 갔다가 지금 하루 이틀 만에 다시 천백칠십오 원 여기까지 상승했는데 와, 이 환율까지 이래버리면 더 예측하기가 힘든 거예요. 대응하기가 힘든 거예요. 모르겠어요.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최근 근 일 년 내에 대응했던 장 중에 제일 힘들어. 정말.
이런 장은 둘 중에 하나죠. 묻고 더블로 가든가 아니면 아예 안 하거나 뭔가 대응하겠다 이러면은, 이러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시장 수익률을 알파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시장 수익률을 알파라고 하면은 요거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성과를 낼 수 있는 베타, 베타를 노려보겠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죽는 거야. 그냥 죽, 죽음으로 가는 거죠. 어, 이제 차트를 조금 한번 더 볼 건데, 검은색은 육십 일선, 빨간색이 십오 일선인데 지금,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육십 일선도 하락했어요. 육십 일 이하로도 하락했잖아요. 이제, 이제 막 요거 반등하면서 조금 이제 십오 일선, 육십 일선 요렇게 좀 겹치는 모양새인데, 요거를 조금 넘어줘야 돼요. 십오 일선을 좀 넘어줘야 돼. 우리가 지금 저도 이렇게 전 이평선 자체도 거의 잘 안 보거든요. 이평선 자체도 의미 없다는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이평선도 잘 안 보는데, 우리가 지금 당장에선, 당장에는 할 게 없어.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아, 이런, 이런 식으로 계단식 폭락하는데 무슨 예측을 해. 의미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평선 지금 할 게 없으니까 그거라도 보자는 거예요. 그냥 나스닥은 좀 그렇고 애플, 애플을 한번 볼게요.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금요일날 반등했기 때문에 육십 일선은 좀 넘었어요. 육십 일선은 좀 다시 넘어가고 십오 일선을 넘느냐 맞느냐 좀 여기 간당간당 하잖아요. 근데 십오 일선을 조금 넘어줘야 돼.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십오 일선 위로 한 요 정도까지는 나와줘, 반등이 나와줘야지 조금 뭔가 의미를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거 하나 더 볼게요. 음, 어떤 거 볼까요? 테슬라는 지금, 아, 아, 테슬라 배터리 데이. 아, 아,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난 테슬라 이제 보지도 않을 거야, 당분간. 아마존, 아마존 한번 봅시다. 아마존도 지금 시, 십오 일 이동평균선 아직 못 넘었네요. 십오 일 이동평균선 좀 넘어줘야 돼, 이것도. 이 정도까지는 나와줘야 좀 그래도 이제 회복세에 들어갔다. 어, 바닥은, 바닥은 나왔다. 요렇게 좀 볼 수 있을 텐데, 아직 바닥이 나왔다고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지금, 지금 상황으로는. 뭐 아마존도 지금 육십 일선 아래에 있거든요. 보면은 검은색이 육십 일선이잖아요. 아직은 바닥이 나왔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장 후반에도 하락하고 있네요. 다. 다 하락하고 있네. 전부 다. 다음 주까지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모르겠고 시월까지는 모르겠다 이러면 그냥 저번에 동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아, 난 이런 거 대응 환율도 지금 미쳐, 미쳐 날뛰고 있는데 이런 거 대응 못 하겠다 싶으면은 시월까지는 그냥 현금 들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는. 제 생각은 그래요.
대응이 좀, 대응이 좀 자신 있다 하면은 조금 요런 거 어느 정도 이제 이평선 기준 뭐 요런 거 생각해보고 바닥을 좀 본 다음에 그때 이제 저가 매수하는 전략 요렇게 갔으면은 어떨까 싶어요. 둘 중에 하나죠. 이제 장중에 뭐 구월, 시월에 뭔가 대응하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그냥 묻고 더블로 가겠다. 아니면은 그냥 현금 보유하겠다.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요. 아, 지금 많이 시월 달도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손실 얘기했던 대로 엄청 커요. 코스닥 레버리지 삼 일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 폭락했어요. 삼 일 만에. 뭐 할 시간도 없이. 아, 미국 시장은 어느 정도 대응을 했는데 국내 시장에서 완전히, 음, 삼 일 만에 그렇게 십오 퍼센트 폭락해버리니까 저도 뭐 손도 못 댔어요. 거의. 팔긴 팔았는데 지금. 그렇게 이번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